사건의 이면을 읽고 뉴스의 맥을 짚는 방송 시사인 팟캐스트 시사인싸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시사인 팟캐스트 시사인싸 진행을 맡은 시사인 홍보대사 최광기입니다. 이 본격적으로 팟캐스트 채널을 이제 개설하기 전에 이 방송은요, 유튜브를 통해서 어, 만나실 수 있습니다. 파일럿 프로그램이라고 하니까요. 여러분 어, 많이들 관심을 갖고 참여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인싸는 뭐 아웃사이더의 반대 개념이라고 이렇게 써있는데 아시는 분은 다 아시잖아요. 이 정도 듣는 분들은. 네, 그래서 오늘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와 함께 해주시는 분들 어, 먼저 소개할 텐데요. 아침마다 뉴스 브리핑을 하는 뉴스의 요정 김은지 기자 나왔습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네.
요정이라고 하긴 좀 민망하네요.
네, 아, <laughs> 아직 요정이 목소리가 아주 묵직해요.
네.
네, 그래요.
<laughs>
묵직한 요정이에요. 네. 시사인 팟캐스트를 도맡아 하는 시사인 팟캐스트의 마타하리 윤원선 온라인 에디터도 함께해 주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굉장히 신경 쓰시네요. 오늘 또 목소리. 네. 아, 외로워도 쫓겨나도 나는 취재할래. 캔디 기자 말고 삐삐 기자라는 새로운 별명을 얻은 김연희 기자 함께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시사인 사회팀 김연희 기자입니다.
원래 삐삐는 이렇게 참하고 조신하지 않는데 원래 아, 감기 걸렸군요, 여러분.
네, 감기 걸린 삐삐라서요.
어, 김연희 기자가 가끔 훌쩍훌쩍 하더라도 우는 게 아니라 어, 감기 때문에 그러니까요. <laughs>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오늘 이제 그 새로운 뉴스를 시작할 텐데요. 어, 시사인이 골라주는 뉴스 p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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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김은지 기자가 어, 그래 원래 우 뭐 이런 것도 한번 해볼까요? 그럼 다시 한번 해보죠. 네. 어, 시사인이 골라주는 어, 시사 뉴스 pick pick pick. 오!
와.
네, 그래요. 아, 먼저 김은지 기자, 요정이 선택한 뉴스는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이, 노, 이 뉴스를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네,
지난주에 양승태 전 대법관이 기소가 됐잖아요. 네, 대법원장이라고 하는 게 정확하겠네요.
그렇습니다.
그런데 혐의만 하더라도 몇 개인지 좀 가늠이 되시나요?
그러네요. 글쎄 이게 몇 개나 될까요?
이 보통은 한 열 개, 스무 개 정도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거의 오십 개가 가깝습니다.
예. <gasps>
그러니까 마흔일곱 개라고 할 수 있는데요.
오.
혐의만 하더라도 굉장히 낯선 이름들인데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 공무상 비밀 누설, 그리고 국고 손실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어.
그러니까 이런 어려운 법률 용어에 얽매일 필요가, 필요가 없이요.
음.
이런 것들이 하나같이 다 법관의 독립을 해쳤다라고 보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법관의 독립이라고 하는 건 헌법에 명시되어 있는 가장 중요한 가치거든요.
그렇군요.
그런데 이런 것들을요, 전직 사법부 수장이 스스로 망가뜨렸다라는 게 핵심입니다.
그렇죠. 음, 그렇습니다.
어, 정말 그런 점에서는 이 공소장의 의미가 좀 남다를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양승태 대법원장에게 그 찍힌 판사 이야기들이 아주 좀 재밌는 게 있어요. 뭐 조울증 환자로까지 분류된 판사도 있었다면서요.
네, 김동진 서울중앙지법 부장판사가 그 사람인데요.
네.
이름이 좀 시사뉴스 많이 보시는 분들이라면 익숙할 수도 있을 겁니다.
네.
왜냐하면 원세훈 일 심 재판에서 공직선거법이 무죄가 나오자 당시에 법치주의가 죽었다라면서 글을 올린 바가 있는 판사인데요.
음.
그때 지록위마라고 하는 유명한 말을 했습니다. 지록위마, 어떤 말인지 아시죠?
무슨 말이죠?
네, 당황하시네요.
아, 저, 아, 나 진짜 이게 진행하기도 어려운데 자꾸 시험에 들지 말게 하고요.
<laughs> 네, 사슴을 가리켜서 말이라고 한다. 그러니까 어떤 사실을 왜곡해가지고는 권력이 찍어 눌렀다라는 식의 이야기인 건데요.
네. 음.
누가 봐도 국정원이 조직적으로 선거에 개입해서 댓글 조작을 했다라는 것들이 사실임에도 불구하고 공직선거법을 무죄로 만든 재판부가 문제다라는 지적을 했던 거죠.
네.
당시는 박근혜 정부였기 때문에 굉장히 나오기 쉽지 않은 비판이었던 건데요.
음.
그러다 보니까 이 재판부가, 그러니까 이 김동진 부장판사가 굉장히 찍혀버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었는데, 그런데 문제점들 찾아야 되는데 문제점 찾기가 쉽지 않았었나 봐요.
네네. 음.
그래서 그 당시에 심지어 어떤 일까지 건드렸었냐면요. 이 김동진 부장판사가 조울증이 있다라는 식으로 몰아가면서 법관 인사에 물의를 빚었다라고 하면서 일종의 인사상 불이익을 주려고 했던 거죠.
아, 참 이게 생각할수록 말이 안 되는 얘기예요, 진짜. 이게 최고 권력기관이고 정말 엘리트들 이런 식으로 치졸한 행위를 하다니. 이거 말고도 이제 다른 사례도 있었을 것 같은데 그 원세훈 재판 관련 내용도 아주 흥미롭던데 그 내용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원세훈 재판이 박근혜 정부 때는 정말 예민한 이슈 중에 하나였거든요.
네.
왜냐하면 정권의 정당성과 관련돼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박근혜 정부가 선거를 조작해서 탄생된, 탄생한 정부다라고 보게 된다면 굉장히 문제가 있잖아요.
음.
그래서 양승태 사법부도 박근혜 정부도 아주 관심을 가졌던 이슈인데요.
네.
이 사건이 일 심에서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공직선거법이 무죄가 났습니다.
음.
그런데 이 심에서는 유죄가 났거든요.
그렇죠.
이제 그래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박수를 치면서 이 판결이 의미 있다고 했는데 대법원에 올라가자마자 바로 파기환송이 돼요.
음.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 파기환송이란 낯선 말이 중요한 게 아니라요. 당시 이제 유죄 취지인지 무죄 취지인지에 따라서는 다시 한번 재판을 해보라라는 것들이 대법원의 이야기인 건데요.
네. 그렇죠.
당시에는 유무죄 취지를 밝히지도 않고 무조건 다시 하라고 한 거예요. 그게 그때도 정말 이상하다라고 했었는데 파기환송심에 있는 재판부 판사가 아예 무죄를 예정해 놓고 이 재판을 진행했다라는 것들이 이미 이 이번에 양승태 대법원장 공소장에 나와 있는 내용인 거죠.
음. 음. 음.
그 야, 김연희 기자도 그때 취재를 갔었었거든요. 그 부장판사가 김시철이라고 하는 판사인데요.
네. 음.
그때부터 이상하다는 이야기를 꽤 많이 했었어요.
네. <laughs>
그 사람 무슨 거의 원세훈 변호사라는 별명도 있잖아요.
아, 네네. 그러니까 그 파기환송심이라는 게, 어, 그러니까 대법원까지 삼 심을 하고 다시 한번 고등법원에서 심리를 돌려보내가지고 하는 재판이거든요.
음. 그렇죠. 네.
근데 그게 이제 이천십육 년 겨울부터 이천십칠 년까지 그 재판을 했었는데, 저는 사실 재판 취재를 들어간 게 그 재판이 처음이었어요.
음. 네네.
그래서 들어가서 저도 좀 어리둥절했던 게, 뭐, 보통 드라마나 영화에서 봤던 법정 풍경이라고 하면은 변호인이랑 검사가 서로 다투고 이제 판사님은 근엄하게 앉아 계시기 마련인데 이 재판장, 예, 이 판사님은 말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음, 음. 그렇죠. 중립을 지키고, 예.
<laughs> 그리고 맨날 검사랑 판사랑 싸우고. 그래서 저는 맨 처음에 아, 이게 역시 드라마나 뭐 영화는
어머, 어머, 어머.
나오는 건
현실과 다른가
어, 어.
이상하다.
하고서는 그때도 아마 제가 김은지 선배한테 밥 먹으면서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그때 은지 선배가 아, 그거 좀 이상하다고 그래가지고 그때 이제 어, 그러니까 저 판사님은 뭐 원세훈 변호사인가 그런, 그런 주제의 기사를 쓰고,
네. 어. 음.
기사에 쓰기도 했었죠.
그렇군요.
예, 예.
그러니까 그때부터 이상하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때는 마냥 심증만 있었거든요.
음.
아니, 판사가 할 수 없는 행동들을 재판정에서 하고 있네라는 것들이었는데 알고 보니 이런 식으로 아예 무죄 판결 취지도 다 써놓고 그 안에서 어떻게 예, 문답을
네네. 음. 그러니까 짜맞추기를 한 거죠.
음,
했는지까지 다 증거가
네.
네, 네.
나왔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그 판사가, 어, 무죄 심증을 가지고 있다는 얘기가 워낙 법원에서 파다해서 제가 그 당시에 이제 그 공판을 진행했던 검사님을 나중에 만나서 얘기를 들어보니까 자기들이 재판에 임하는 전략도 그러니까 이 재판부 아래에서 판결을 받지 않도록 최대한 시간을 끌자.
그렇군요. 음. 음.
왜냐하면은 법관들은 이 년에 한 번씩 인사 이동을 하잖아요.
음. 네네.
그래서 결국은 이제 이천십칠 년 이월에 어, 초에 이 김시철 부장판사도 인사이동을 해가지고 다른 재판부로 바뀌어서 결국, 예,
초에 예.
그렇군요.
파기환송심에서 판결을 받고 그 원세훈 전,
음.
법정 구속이 됐죠.
예, 사 년형을 받고 법정 구속이 된.
그렇죠.
네.
그렇군요.
근데 이것도 정말 촛불 집회 없었으면요. 사실 어떻게 될지 몰랐던 상황이에요. 십육 년 말에 촛불 집회가 아주 크게 일어나고요.
그러니까요.
그러면서 이제 이, 이 김시철 부장판사의 정기 인사 교체가 있었기 때문에 정말 이 사건도 정말 촛불이 아니었으면 어떻게 됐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음. 음. 그러니까 우리가 이 대법원 그래도 법의 정의라는 걸 믿고 사는 건데 이렇게 엉망진창이 되었다는 게 참 황당하기 짝이 없는데 이건 무슨 드라마도 아니고 소설도 아니고 이게 대한민국 법주사에서 일어난다는 게 너무 어처구니가 없는데 이 김은지기자가 이 뉴스를 선택하면서 이번에 양승태 전 대법원장의 공소장 이걸 어떤 의미로 바라봐야 되는지 마지막으로 정리해 준다면 어떤 의미를 부여할 수 있을까요?
네, 그러니까 이대로만 안 하면 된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그렇군요.
앞으로의 사법부가요, 예, 재판 독립을 지키기 위해서 여기 나와 있는 것만 피해가면 완벽하게 재판 독립 지킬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간단하네. <laughs> 어. 그렇군요. 요게 새로운 교본이 될 것 같아요. 요 따위로만 안 하면 된다.
예.
이런 거. 네.
네, 삼백팔 쪽이나 되거든요.
아,
법조인들 반드시 읽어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렇습니다. 네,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시사인 김은지기자입니다. 시사인에서 팟캐스트를 시작했는데요. 어떤 뉴스들은 한번 흐름을 놓치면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런 뉴스의 맥을 짚어드리겠습니다. 듣고 있으면 사건과 뉴스가 이해되는 팟캐스트, 그런 시사인 팟캐스트가 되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시사인에서 팟캐스트를 하기로 한 건 주간지 시사인을 좀 더 잘 만들기 위해서입니다. 시사인 독자와 좀 더 공감하고 소통하기 위해서입니다. 한국에 꼭 필요한 독립언론, 시사주간지 제대로 만들고 싶습니다. 시사인 팟캐스트를 듣고 시사인 정기구독을 신청하는 분들께는 작은 선물 드리고 있는데요. 전화 공이 삼칠공공 삼이공삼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서울 공이 삼칠공공 삼이공삼 번입니다. 팟캐스트 듣고 정기구독 신청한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작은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아주 그 김은지기자가 깔끔하게 정리해줬고요. 이번에는 이제 또 김연희 기자가 또 뉴스를 하나 골라왔는데요. 김연희 기자는 어떤 뉴스를 골라왔습니까?
네, 어, 이름을 붙이자면은 박수환 문자 사건이라고 할 수 있을 텐데 아마 이 팟캐스트를 듣는 분들은 굉장히 생소를 하, 생소하게 여겨지실 거예요.
음. 그리고 문자가 무슨 사건이 됐을까요? 어떤 사건이죠?
어, 그러니까 간략하게 먼저 설명을 드리면은 박수환 뉴스컴 대표라고 해서 이 뉴스컴은 홍보 대행사인데요.
네. 네.
이 홍보 대행사 대표가 이천십삼 년부터 이천십오 년 칠월까지 주고받은 문자 파일을 그 뉴스타파에서 입수를 해서 공개를 한 겁니다.
음. 네네.
근데 이 문자에 들어있던 내용들이 어떤 내용들이냐면 기업인, 법조인, 언론인들과 주고받은 문자인데, 어, 그러니까 기자, 기, 기자들한테는 기사를 매개로 이 기사를 흥정을 하면서 이제, 어, 뭐 골프, 골프 접대라든지 선물을 준다든지 초호화 해외 여행 상품을 제공을 한다든지 아니면 더 나아가서 인사청탁까지 받아주는 그런 이제 어떤 우리 사회의 어두운 이면이 담긴 문자 파일이라고 문자이고, 그래서 사실 장충기 문자와도 비견될 수 있을 만한,
예. 어. 이야. 어. 그렇죠. 예전에 그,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시사인에서 보도했습니다.
예, 예,
어, 그렇죠. 아, 예.
<laughs>
예, 그렇습니다.
깔끔한, 네, 정리네요.
예, 그, 네.
시사인에서 보도했었죠, 네.
근데 시사인에서 보도했던 장충기 문자와는 달리 이게 그렇게 사실 굉장히 충격적인 내용임에도 불구하고 많이 알려지지는 않은 것 같아요.
네. 음.
예, 그래서 제가 오늘 들고 나왔습니다.
그렇죠. 어, 아니, 근데 이게, 이런 뉴스가 굉장히 중요한데, 정말 묻히는 게, 근데 되게 재밌네요. 그 김연희 기자도 혹시 이런 문자 받아본 적 있어요?
아, 저는 없어요.
뉴스컴 대표 연락처도 몰랐습니다.
아, 그리고, 어, 이분이 그 이천십육 년에 구속이 되세요. 이 관련해가지고 사실 맨 처음에 이 박수환 대표 이름이 언급이 됐던 거는 언제냐면은 그 대우조선,
네. 아. 음.
해양.
대우조선 해양 사태 관련해가지고 그 조선일보 송희영 전 주필이 그러니까 이제 돈을 받고 이르자면 그러니까 그 대우조선 해양에서 이제 뭐,
네. 네. 음.
유리한 기사를, 불리한 기사를 빼고.
예, 유리한 기사를
예.
음.
써줬다.
그러니까 김은지기자가 지금 김연희 기자 사수죠? 마,
어.
아니요, 꼭 그런 건 아닙니다.
그러면 말할 때마다 계속 정정하고 지금 꼭꼭 집어서 수정하네요.
<laughs> 예.
네, 그런데요.
그래서 그때 같이 이름이 나왔던 분이에요. 그러니까 대우조선해양이랑 조선일보 송희영 주필 사이를 누가 연결해줬냐 하면은 이 홍보대행사라는 이름에 사실상 로비리스트 활동을 한 박수환 대표이고, 예, 예, 예.
음. 음. 그러네. 일종의 로비리스트네요. 네.
근데 그게
로비스트, 예,
로비스트네. 어, 네.
아, 로비스트.
예, 예.
또 날 지적하네. 이제 지금 요정이 아니라 지적질 대장이네요.
<laughs>
네.
조심하셔야 돼요.
아,
김은지 선배
아, 예.
어, 굉장히 말하기가 두려워지네요.
앞에, 김은지 기자님 앞에서 조심하셔야 돼요.
네, 알겠어요.
예, 근엄한 요정이 되기로 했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네. 아, 중요한 요정이에요. 네, 그래서요.
제가 잘해야죠.
알겠어요. 네.
<laughs>
아, 네.
어, 갑자기 혼자 빠지시네요.
급반성.
그럼 저도 잘할게요, 앞으로.
딴 사람들 다 어떻게 되라고.
네. 저도 첫 방이라 긴장됐어요. 그래요. 네. 그래서요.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예. 근데 그 로비스트 활동을 대우조선 해양에서만 한 게 아니라 사실상 여러 기업에서 한 거죠.
음. 음.
예.
음.
그러면서 이제 다른 언론사들이랑 연결고리를 만들어주면서 불리한 기사는 빼고 유리한 기사는 넣고 뭐 유리한 논조의 사설을 부탁한다든지 그런 일을 하는데 그 중심이 됐던 언론사가 사실상 이제 기업들이 일 등 신문이다라고 선호했던 조선일보가 되는 거예요.
네. 음. 그러니까 이게 실제로 기사에도 반영이 된 거잖아요.
아, 그럼요. 예, 예. 그래서 그 뉴스타파, 어, 보도에 따르면은 그 이천십삼 년 구월에 김영수 지금 디지털 조선 대표거든요.
어. 네. 네.
근데 그분이 경제 포커스라는 칼럼을, 그러니까 칼럼란을, 김영 칼럼란을 쓰셨었는데 거기에 크라운 베이리, 베이커리와 군산 이성당의 차이점이라는 칼럼을 쓰셨었어요.
음. 음. 네. 어. 네네.
근데 사실 그러니까 내용은 뭐 이렇게 작은 지역에서 작은 빵집들이 고군분투하고 있다라고 하-, 그런 내용으로 시작을 하면서 사실상 칼럼의 골자는 파리바게뜨를 언급하면서 정부에서 이런 프랜차이즈 빵집을 규제해가지고 더 크지 못한다 그런 내용이었거든요.
음. 네네. 음.
근데 이게 그 박수환 대표의 문자를 보니까 어, 이 칼럼이 에스피씨에서 사실은 보내줬던 칼럼이고 그거를 박수환 대표가 이메일을 통해서 그 김영수 대표한테 보내주고 그 이에, 이후에 삼 주 뒤에 이게 조선일보 지면에 실리게 된 거예요.
네. 음. 그렇군요. 참 우리나라 그 좀 이렇게 그 오랫동안 많이 보는 신문, 뭐 일 등 신문이라고 좀 꼭 얘기하고 싶진 않은데 그 신문 기자분들은 참 문자를 좋아하시고 문자에 충실한 문자 내용에 충실하신 반영을 아주 잘하시는 분들 같아요.
<laughs> 네.
그러니까 실제로 그렇게 어, 기사에 반영이 되고 국민들이 또 그걸 읽게 되니까.
음. 네네네. 그러면은 왜 그런 기사를 써줬냐 하면은 그 한편에서는 그럼 어쨌든 기업이 이 기자들의 민원을 들어줬던 그, 예, 그 반대급부로 기사를 그렇게 바꿔줬겠죠.
네. 음. 그렇겠네요. 네. 뭘 받았을까요, 그분들은?
근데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네.
에르메스 가방을 받으신 분도 있고, 예, 아, 아, 예,
스카프.
또, 또, 아, 정정.
예, 예. 아, 스카프입니다.
네.
이거 진짜 큰,
그쵸. 스카프와
아, 왜냐면
예.
가방은 좀 차이가 많이 나요.
가격 차이가 꽤 나더라고요. 제가 궁금해서
네네네. 아, 이건 큰 오보가 날
네.
찾아봤는데, 예.
뻔했네요.
그죠. 그러나 비싸다는 점.
예, 예, 예. 네네네.
네,
예, 예.
에르,
그래요.
명품 스카프.
예,
예.
함부로 살 수
예, 예.
예, 예.
없다는 점. 네. 아, 이것들이 자, 네.
네. 그리고 이름 약품 명이 밝히, 정확히 밝혀지진 않았는데 이제 네 글자로 시작하는 대한민국의 사십 대 남성들한테 주로 예,
음. 아, 비땡땡이.
아.
필요한, 하지만 처방전이 필요한데 처방전 없이 이제 동아제약에서 만든 그 약을 전문약을 이제 제공을 해준다든지 그런 것도 있었고요.
네, 네. 어. 네. 음. 그게 왜 필요할까요, 기자들이? <laughs> 네.
<laughs> 네, 그 약을 받으신 분은 이제 김 동아일보 사장인데요.
아, 그래요.
김재호.
어.
<laughs>
아, 네. <laughs> 저분이 오늘 감기 걸렸다 그러잖아요.
와.
네. 그래요. 감기만 안 걸렸어도.
편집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여기서.
네. 알겠어요. 앞으로는 삐삐 처리하도록 할게요.
네. 네. 예.
아니, 그 굉장히 발랄해서 삐삐 기자가 아니라
아, 너무 웃겨.
아, 계속 삐.
여러 가지로 어, 정정을 많이 해야 돼서 삐삐 기자인 것
<laughs> 계속 삐 기자군요.
아, 오늘 컨디션이 많이 안 좋은 것
같은데.
아,
아, 그래요.
같아요.
네.
예.
첫 방송인데 불길하네.
예.
네, 그래요. 네.
마지막 방송이 되는 거 아닌지.
아, 연습 방송을 들으셨던 분이라면 처음이 아니라는 걸 충분히 알고 계실 테니까요.
아, 그래요. 아, 시작하면서 오늘로 마지막 인사를 하게 된 삐삐 기자, 김연희 기자.
예.
네, 알겠어요. 그래서요. 네.
예, 아, 근데 그 중에 가장 재질이 나쁘다고 할 수 있는 거는 이제 자녀 인상 인사청탁인데, 그러니까 그 지엠 대우의 그 인턴으로, 인턴 활동에 자기 자녀를 써달라고 청탁을 한 언론인이 두 명이 있었는데요.
네. 음. 음.
한국경제의 이하경 논설위원이랑 조선일보의 송의달 오피니언 에디터, 이 두 명이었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뭐 공식 채용은 아니지만 인턴으로 써달라 이런 그 청탁이 박수환 대표를 통해서 그 지엠의 이제 부사장한테 들어가게 되고, 근데 이게 그 인턴 공식 그 공채 절차가 다 끝난 이후에 이런 청탁 문자가 들어가고, 그래서 이제 이력서를 보내달라 이런 얘기를 하면서 그 문자에 심지어 어떤 얘기까지 나오냐면은 그 부사장이 아, 이 면접은 좀 형식적인 거다라고 하면서 선채용 후 면접입니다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음. 아. 그렇군요. 음. 음. 선채용 후면접. <laughs> 어우, 진짜. 야, 웬일이야.
예, 그러니까 굉장히 노골적인 정황이 담긴 그런 문자들이 나오는 거죠.
대놓고 진짜 안 뽑으면 가만 안 두겠다, 다시 쓴다, 뭐 이런 거 아니에요, 진짜.
예, 예.
야, 아니 근데 이렇게 중요한 뉴스가 사실은 모르는 분이 더 많고 이게 알려져야 되는데, 아, 정말 너무 속상해요, 진짜로. 응?
네, 그러니까 흔히 그 언론에서는 인용 보도라고 하는데요.
음.
그 쉽게 생각하시면은 뉴스타파에서 양진호 보도를 했었잖아요. 양진호 위디스크 사장 보도를.
네네네. 예.
그 이후에 뉴스타파에서 보도한 내용을 다른 언론사들에서 많이 이제 가져다가 쓰고 전달을 했죠.
음, 음,
그러면서 사실 뉴스 파급력이라는 게 생기는 건데, 어, 지금 뉴스타파에서 일월 이십칠일 날 이 박수환 문자를 첫 번째로 보도를 하고 지금 팔 회가량 해서 연속 보도를 해왔거든요.
음, 음. 음. 네.
근데 그 사이에, 어, 인용 보도가 나간 것은 일간지 가운데 살펴보면은 한겨레가 보도했던 한 건뿐이었습니다.
음. 아.
그러니까 사실 어떻게 보면 뭐 말이 아주 고상하게 인용이지만 그 베끼기 기사잖아요, 거의.
<laughs> 근데 베끼기라고만 할 수는 없는 게 어쨌든 다른 언론사들에서 아 이게 중요한 중요한 기사다.
어, 예. 네. 예.
그래서 이런 보도가 있었다고 얘기를 해줘야 그만큼 뉴스 가치가 생기고 또 여론 형성이 되는 거죠.
아, 네. 아. 아니, 그러니까요. 기자님, 제가 끝까지 들어보시라고요.
아,
네. 아니, 그러니까 그, 그러더라도 어떻게 다른 거는 이렇게 물고 뜯고 이런 거는 그냥 줄줄이 베끼면서 이런 중요한 뉴스들은 이런 건 좀 많이 인용해서 국민들이 좀 알 수 있게 해줘야 되는데 문제는 이런 일이 있어도 어떤 처벌이나 그 뒷이야기가 하나도 밝혀지는 게 없으니까 이제 공분만 사고 만다는 게 정말 늘 안타까운 것 같아요.
음. 근데 그 뉴스타파에서도 이 보도를 할 때 좀 이런 전개를 예상을 했었던 것 같아요.
네.
그 한, 한상진 기자가 그 이제 어, 모 방송에 출연해가지고 얘기를 했었는데, 그러니까 언론계 내부에 워낙에 보이지 않는 카르텔이 공고하게 있고, 또 지금 이 문자에 나오는 기자들이 한 백칠십구 명 정도 되거든요.
음. 음. 네. 음. 네.
근데 뭐 이 사람들이 모두 청탁을 한 건 아니지만 어쨌든 그래서 그 이런 내용에서 자유로운 언론사가 많지 않기 때문에 별다른 반응이 나오지 않을 거라고 예상했다.
음. 음. 어.
그래서 우리는 좀 양식 있는 시민들을 믿겠다. 이런 말씀을 하셨더라고요.
음. 그래요. 어쨌건 그래서 이제 기자들도 또 욕을 먹기도 하고 이런 건데요. 이게 하여간 권력과 야합, 언론이 이게 사실 그 제대로 된 역할을 해야 되는데 잘 이, 이 제대로 역할을 못하면 이렇게 썩고 양심이 사라지게 되면 이 국가 전체의 미래가 없는 거 아니겠어요. 근데 어쨌건 이 기레기 타파 올 겨울에 이런 기레기들은 싹 어떻게 정리가 되면서 새 봄에는 좋은 소식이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김연희 기자. 다음 주부터는 삐삐가 없도록 <laughs> 네, 감기 빨리 나으시기 바래요. 네, 아, 알겠습니다. 아, 앞으로 이 박수환이라는 로비스트 이름도 좀 기억해야 될 것 같고요. 이 뉴스가 또 어떻게 펼쳐질지 여러분 관심을 갖고 좀 집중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윤원선 에디터는 어떤 뉴스를 골라오셨습니까?
아, 예, 저는 어, 나라 밖에 미국 소식을 준비를 했는데요.
어, 나라박 소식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요. 네.
예, 어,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 국가 비상사태를 선포했습니다. 어, 예.
사실은 이분이 이제 저희 이 우리 한반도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역할이기 때문에 요즘 그렇지만 사실 아, 맞아요.
아, 예, 그러니까요. 전혀 예상하지 못한 방식으로 지금 이분의 행보가.
이분이 당선되면서부터 미국은 국가 비상사태 아니었나요, 사실은. <laughs> 아, 네, 앞으로 좋은 역할을 하시기 바라고요. 어떤 뉴스죠?
아, 예. 어, 미국 현지 시각으로 십오 일에, 약간 한국 시각으로는 주말, 지난 주말에 트럼프 대통령이 국가 비상사태를 선포를 했습니다.
네.
어, 그 이유는 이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멕시코 국경에 장벽을 설치하기 위한 예산을 이제 마련하겠다는 목적으로 국가 비상사태를 선포를 한 것인데요.
음. 네. 음.
이 멕시코 국경에 장벽을 설치하겠다는 것은 트럼프 대통령의 아주 그 대선 기간의 핵심 공약이었습니다.
그렇죠. 이분이 이 반이민 정책을 한 건 아주 유명하잖아요.
예, 맞아요. 이제 마약 밀반입이나 뭐 범죄자나 불법 이민자의 유입을 막겠다는 이유로 장벽을 설치하겠다고 했었는데, 장벽을 설치하기 위해서는 이제 굉장히 많은 예산이 필요하잖아요.
네. 음. 네. 그렇죠.
트럼프 대통령 본인은 이제 오십칠억 달러라는 규모의 예산이 필요하다 이렇게 제시를 했었어요.
음, 음, 음.
근데 이제 미국 하원에서 당연히 반대를 했겠죠.
네.
그래서 하원에서는 이제 이거보다 터무니없이 낮은 정도의 예산만 통과를 시킨 거예요.
음, 음.
십삼억 칠천오백 달러, 한참 못 미치는 수준이죠.
네.
이 정도의 예산을 통과를 시켰더니 그 다음날 바로 이제 트럼프가 국가 비상사태를 선포를 했어요.
음.
국가 비상사태가 선포가 되고 나면 대통령이 의회 승인 없이 이제 예산을 사용을 할 수가 있게 되는데요.
음.
이렇게 해서 이제 트럼프가 최종적으로 이 장벽을 설치하는 것으로 본인이 쓰고자 하는 예산의 규모는 우리나라 돈으로 거의 구조 원에 가까운 예산이라고 합니다.
<gasps> 아니 근데 그렇게 돈이 많이 들어갈 만큼 국가 비상사태 우리가 이제 정말 이름 그 용어 자체만 들어도 굉장히 위중하고 뭔가 그런 위기에 놓여 있을 것 그렇게 위협적인가요, 지금?
네. 그러니까요. 사실 이게 지금 논란인 것이 이게 정말 국가 비상사태를 선포할 정도로 지금 미국이 위기인가에 대해서 안 그래도 굉장히 논란이 많이 되고 있어요.
국경 문제가? 네. 그렇죠. 음, 음.
사실 통계 수치는 좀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게 지난 이십 년 전부터 꾸준히 불법 이민자의 수는 계속 감소하고 있는 추세거든요.
음.
그리고 최근에는 역대 가장 최저치로 불법 이민자 수치가 기록되기도 했고 그런 부분에서는 트럼프가 지금 국가가 위기라고 하는데 이게 정말 이런 사태를 선포할 정도로 위기냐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아무래도 안에서도 논란이 많이 일어나고 있죠.
네. 그렇죠. 음. 음. 저도 이게 관련해서 뉴스를 보니까 그 시민사회단체에서도 소송을 진행하겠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 그러더라고요.
예, 예, 예. 예, 맞아요.
음, 앞으로도 또 이 문제가 어떻게 진행이 될지 좀 기, 그, 좀 돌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아까 제가 시민단체 얘기도 했지만 다른 어떤 그 미국 내 반응은 또 어떤가요?
일단 의회에서는 엄청나게 반발을 하죠.
네.
민주당은 당연히 뭐 엄청나게 거세게 반발을 하고 있고요. 심지어 공화당 내에서조차도 이제 약간 문제가 있는 거 아니냐 이런 목소리가 나오고 있을 정도인데 대통령이 본인의 권한을 남용했다.
음, 음,
이걸 이제 묵과할 수 없다. 이런 반응을 보이고 있는 것인데요.
네.
주소송도 예고가 되어 있고 캘리포니아와 뉴욕주가 소송을 준비를 하고 있고 시민단체들도 소송을 낸 상태라고 합니다.
음,
이제 소송은 주로 국경을 짓기 위해서는 어떤 주의 토지를 어, 일정 부분 사용을 해야 하잖아요.
음, 그렇죠. 음,
그 주의 이제 토지 사용 관련이나 혹은 환경을 오염시키는 일도 발생할 수 있으니까 주로 그쪽에 초점을 맞춰서 소송에 임할 예정이라고 알려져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렇군요. 어쨌건 또 미국은 미국 문제대로 잘 풀어나갔으면 좋겠고요. 저는 이십칠, 이십팔 일 어, 북미 정상회담이 어떻게 잘 해결돼서 한반도의 평화가 트럼프 대통령, 네, 즐겁게 좀 이 문제에 집중해서 참 요럴 때 애매하네요.
예, 화이팅입니다. <laughs>
뭐라고 얘기해야 돼.
그러니까요. 예, 뭐라고 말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옛날에는 아주 그냥 시원시원하게 얘기했었는데 아, 지금은 참 뭐라고 얘기하기가 좀 어려운 상황이네요. 어쨌건 아, 저는 이십칠, 이십팔 일 트럼프 행보에만 관심이 있다는 점을 또 좀 <laughs> 얘기하면서 아, 이 문제도 좀 관심이, 국제사회 문제가 사실 다 연관이 되어 있으니까요. 왜냐하면 거기 또 우리 동포들도 계시고 이러니까요.
예, 그렇죠.
좀 관심 있게 지켜봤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이제 이 시사 인싸 뉴스 픽픽픽 이렇게 세 분이 뉴스를 골라와서 또 여러분에게 친절하게 알려드릴 텐데요. 관심 있는 뉴스 또 여러분 궁금한 뉴스 또 알려주시면 어, 여러분들이 발로 뛰실 겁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뛰실 거죠? 네.
네.
어, 어, <laughs> 김은지 기자, 김연희 기자 안 뛸 거예요?
<laughs>
아유, 당연히 뛰죠.
아, 뛰어요, 뛰어.
<laughs>
네. 삐삐거리지 말고. 네, 그래요. 아, 다시 한번 우리 뉴스 픽픽픽 잘하길 바라면서 어, 오늘 세 분의 뉴스 잘 들었습니다. 뉴스 픽픽픽.
픽픽픽.
네, 화이팅입니다.